안녕하세요, 콩장군입니다. 이번 벤치는 평소보다 더 넓게 wide 그립으로 해봤어요. 항상 일반 그립과 close 그립 두 개만 해오다가 이번에는 이제 좀 더 넓은 그립도 해봤었는데 확실히 좀 더 힘들긴 한데 크게 불편함은 없었던 것 같아요. 볼륨 추가를 위해 spotter press도 몇 세트 해봤습니다. 저번 주에는 이제 130kg로 2회를 하고 이번 주에는 135를 할까 했었는데 5개월 전에 140kg를 이제 실패했었던 영상이 생각나서 140kg 2회에 도전했는데요. 그때보다는 조금 실력이 는 건지 아니면 컨디션이 이날은 좀 괜찮았던 건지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성공해서 기분은 이제 매우 좋았습니다. 128kg로 5회도 도전해봤는데요. 이번 주는 운동을 며칠 못할 것 같아서 할 수 있을 때 좀 있는 힘을 다 짜내서 조금 몰아붙였었어요. 역시 마무리는 정지 데드리프트로 했습니다. 정말 좀 많이 힘든 날이었어요. 데드리프트는 좀 확실히 하고 나면 피로도가 굉장히 높기도 하고 정말 일주일에 두 번은 못할 것 같아요.
덤벨프레스 중량 체크 겸 메인 운동으로 시작해봤어요. 파워리프팅 대회 나가기 전에는 항상 덤벨 프레스를 많이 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자주 안 하다 보니까 확실히 예전보다는 자세가 조금 별로인 것 같네요.